올해로 27회째를 맞이하는 전남과학축전이 나주에서 열렸습니다. 천년의 역사, 미래의 과학을 주제로 다채로운 체험전이 마련됐는데요. 영상으로 만나보시죠.
이번 전남과학축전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춰 학생들이 즐길 수 있는 110개 프로그램이 마련됐는데요. 창의융합과학체험, 역사 미래교육 인공지능 체험, 메타버스 융합체험, 과학창의대회 등 4개의 섹션으로 나누어 운영됐습니다.
전남과학축전은 학생들에게 재미있고 다양한 과학에 대해서 알려주는 그런 취지로 만들어졌는데요. 학생들이 직접 체험하고 느낄 수 있는 이런 과학 실험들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걸 통해서 창의력과 또 여러 가지 탐구력을 기를 수 있는 취지로 만들어졌습니다.
이번 전남과학축전에 참여한 학생들은 실험을 통해 과학의 원리를 깨우쳤고요. 또한 전남 학생들이 과학 동아리 부스를 직접 운영하며 주체적으로 행사에 참여했습니다.
제 진로 관련돼서 많은 과학 체험들을 해볼 수 있다는 게 인상 깊었어요. 신소재 공학과 대학 진로 입학을 희망하고 있는데 그거 관련된 입시 설명회 같은 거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.
글라이더 만드는 거 그게 가장 인상 깊었는데요. 왜냐면은 저도 이제 그걸로 수업을 해보려고 준비를 많이 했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 여기는 애들이 만드는 족족 좀 잘 날리는 걸 보면서 저도 좀 더 연구를 해가지고 거기 가서 좀 여쭤보고 해서 저도 수업에 써먹어야 되겠다 생각했습니다.
한편 현장 참여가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 과학탐구 꾸러미와 메타버스 과학축전도 운영됐는데요. 전남과학축전을 통해 과학의 가치와 즐거움을 발견하는 기회가 됐길 바라봅니다.